일교차가 크고 미세먼지로 공기질도 좋지 않은 날엔 목이 따갑거나 입안이 텁텁할 때가 많으시죠. 병원에 가기엔 아직 애매하고 그렇다고 그냥 견뎌보려니 혹시나 증상이 심해질까 염려되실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소금물 가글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소금물 가글의 효능과 올바른 방법, 그리고 이것과 더했을 때 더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소금은 아주 오래전부터 사람들의 건강을 지켜준 자연의 선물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바이러스에 민감한 시기에 소금물 가글만큼 간단하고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인 관리법은 드문데요. 소금물? 그게 무슨 큰 효과가 있겠어? 하실 수 있지만 이건 단순히 민간요법 수준이 아닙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나 국내 여러 의학 논문에서도 적절한 농도의 소금물 가글은 구강 내 세균수를 줄이고 인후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침 분비가 줄고 잇몸이 약해지면서 세균에 노출되기 쉬운데요. 하루에 단 몇 분 소금물로 가글하는 습관만으로도 구강 환경을 개선하고 감기의 초기 증상을 차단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입과 코는 외부 바이러스가 몸속으로 들어오는 길목으로 이 부위를 청결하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여러 감염 위험을 줄일 수 있는데요. 입안의 세균이 단순히 치아 문제에 그치지 않고 우리 몸 전체 건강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잇몸병을 유발하는 균이 심장질환이나 뇌염증과 연결된 사례도 꾸준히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안을 소홀히 관리한다는 건 단지 치아뿐만 아니라 우리 전신 건강에 틈을 내주는 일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그 틈을 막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따뜻한 소금물로 입안을 헹궈주는 것만으로도 세균이 싫어하는 환경을 만들 수 있고 잇몸의 염증도 완화되며 입속 피에이치 농도가 중성에 가까워져 세균 활동이 둔해집니다. 실제로 저희 어머니는 매일 가글을 한 이후로 감기 걸리는 횟수가 확 줄었고 입냄새 걱정도 없어졌다고 하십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뇌졸중 같은 병을 막을 수 있다면 안 할 이유가 없잖니 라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막연히 좋다더라는 말만 듣고 아무렇게나 따라하다 보면 오히려 입안이 더 불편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소금의 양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소금물을 만드실 때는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소금 반 티스푼만 넣으셔야 합니다.
너무 짜게 만들면 입안이 따갑고 건조해지고, 반대로 너무 연하면 살균 효과가 떨어져 그냥 물로 헹군 것과 다를 바 없어집니다. 그리고 찬물은 점막을 수축시키고 너무 뜨거우면 화상을 입을 수도 있으니 사람 체온 정도의 물이 가장 좋습니다. 또 한 가지, 가글은 입만 헹구고 끝내는 게 아닙니다. 입속 세균은 목 깊숙한 곳까지 퍼져 있기 때문에 소금물이 목에도 닿도록 고개를 살짝 뒤로 젖혀서 오로로록 하며 가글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인데요. 입속을 닦는 건 청소, 목까지 닿게 하는 건 방역의 의미로 두 가지 모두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글 후엔 바로 음식을 드시지 말고 최소 이십 분 정도 입안의 보호막이 자리 잡을 시간을 주세요. 그런데 습관을 바꾸기가 쉽지는 않은데요. 처음부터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한 번 자기 전에만 하시더라도 일주일만 지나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이 훨씬 상쾌하다는 걸 느끼시게 되면 아침 가글도 자연스럽게 자리 잡게 되실 겁니다. 아침과 밤, 이 두 시점은 가글의 힘이 가장 빛을 발할 때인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입이 텁텁하거나 냄새가 나는 건 우리가 자는 동안 침 분비가 줄면서 입안이 세균에게 점령당한 상태가 되기 때문이죠. 이 상태에서 물을 마시거나 아침을 먹으면 그 많은 세균이 고스란히 몸속으로 들어가는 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가글입니다. 따뜻한 소금물로 입안을 천천히 헹궈보세요. 목 깊숙이까지 닿도록 하면 더 좋은데요. 입속 세균 부담을 줄여줄 뿐 아니라 위장에도 불필요한 세균이 넘어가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마치 하루의 건강을 준비하는 세수 같은 역할입니다. 그리고 밤에 자기 전 가글은 단순한 마무리가 아닌 밤새 입안이 건조해지고 면역이 약해지는 걸 대비하는 야간 경비 같은 존재예요. 특히 우리 부모님들은 점막이 얇고 침 분비량이 적기 때문에 잠자기 전 가글 한 번이 아침의 컨디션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단 양치질을 먼저 하고 가글은 그 다음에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가글만 하고 잠드는 건 먼지를 털지 않고 청소기로 바닥만 민 것과 같거든요. 그리고 또 필요한 시기가 외출 후입니다.
특히 여러 사람이 함께 있는 공간에 다녀왔다면 손 씻기만큼이나 입안 관리도 중요한데요. 결국 가글은 언제, 어떤 상태에서 하느냐에 따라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차이를 만듭니다. 하루 이 분에서 삼 분 투자하는 이 작은 습관이 입안부터 위, 장까지 건강의 흐름을 바꿔줄 수 있다는 것. 이 얼마나 쉬우면서도 강력한 건강관리법인가요? 이어서 효과를 올리는 가글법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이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주 알찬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왜 나는 별다른 변화가 없을까? 하고 의문을 갖기도 하세요. 이럴 때는 내 몸 상태에 맞춰 가글을 조금만 변형해 보세요. 마치 음식에 양념을 살짝 더하듯이요. 먼저 목이 칼칼하고 따끔거린다면 생강즙을 넣어보세요. 생강은 예로부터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기침이나 인후통에 좋은 식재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 성분은 항염작용이 뛰어나 목의 붓기와 통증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금물에 생강즙을 아주 소량, 딱 한두 방울만 섞어 가글해 보세요. 환절기나 건조한 겨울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은 단 음식을 즐기시거나 커피를 자주 드시는 분들에게 유용한 팁인데요. 입안이 산성으로 기울면 충치균이 활동하기 좋은 환경이 되는데, 이럴 땐 소금물에 식용 베이킹소다를 아주 조금만 섞어 가글해 보세요. 베이킹소다는 약알칼리성이라 입안의 산도를 중화시켜 훨씬 개운하고 끈적임이 줄어들 것입니다. 그리고 감기 기운이 자주 느껴지거나 면역력이 약하다고 생각되실 땐 소금물에 프로폴리스를 한 방울 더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프로폴리스는 벌이 벌집을 보호하기 위해 만든 항균 물질인데, 요즘은 면역을 도와주는 건강식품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걸 소금물에 아주 소량 섞어 가글하면 목이 간질거리거나 몸이 으슬으슬할 때 큰 감기로 번지는 걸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어떤 재료든 소량이 핵심입니다. 많이 넣는다고 효과가 더 커지지 않고 오히려 점막이 민감하신 분들은 자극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씩 시작해서 내 몸의 반응을 살피는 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건강은 결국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데서 시작됩니다. 매일 똑같은 소금물도 그날의 몸 상태에 따라 추가적인 재료를 한 방울 더하는 것만으로도 훨씬 맞춤형 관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매번 물 데우고 소금 농도 맞추고 그게 생각보다 번거롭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래서 좀 더 간편한 방법 없을까 하시는 분들께 제가 추천드리는 게 바로 생리식염수 가글입니다. 생리식염수는 우리 몸의 체액과 비슷한 염도를 가지고 있어서 입안 점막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도 세균을 씻어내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있는데요. 생리식염수라도 다 같은 생리식염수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마트나 온라인에서 구입할 수 있는 제품 중 상당수는 의약 외품으로 이 제품들엔 보존제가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서 눈이나 코, 입처럼 점막이 예민한 부위에는 직접 사용하기에는 적합하지 않고 오히려 가글 했을 때 따갑거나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피부과나 이비인후과에서도 이런 제품은 간접적인 용도로만 사용을 권합니다. 반면 약국에서 판매하는 생리식염수는 제품 겉면에 의약품이라는 표시가 있고 보존제가 들어있지 않으며 멸균 처리까지 되어 있어 입이나 코, 눈에 직접 사용해도 안전한 제품으로 이건 병원에서도 사용하는 식염수와 같은 종류입니다. 그런데 이 의약품 생리식염수는 보존제가 없기 때문에 개봉 후 오래 두면 안 되고 뚜껑을 열고 이틀 이상 지나면 세균 오염 위험이 생겨서 되도록 작은 소포장 제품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입안을 가꾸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목소리를 되찾아주고 감기를 멈춰주고 충치를 막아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 한 컵의 소금물로 내 몸을 위한 시간을 투자해보세요. 생각보다 큰 변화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는 뇌가 살아나는 손 운동 하실 시간입니다. 손을 많이 움직이면 뇌가 활성화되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니까 틈나실 때, 티비 보실 때 자주자주 해주시면 좋습니다. 우선 준비 운동부터 해볼까요? 박수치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살살 하시는 것보다 조금 힘주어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손가락 끝을 서로 톡톡 쳐주세요. 이번에는 손등을 툭툭 쳐주세요. 손등은 손바닥에 비해 자극을 주는 일이 드물기 때문에 골고루 쳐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손가락 사이사이를 쳐주세요. 마지막으로 손을 쫙 펴서 스트레칭 시켜주세요. 이 준비 운동도 뇌에 자극을 주는 동작들이니 빼먹지 말고 꼭 해주세요. 그럼 손가락 운동 시작해 볼까요? 허리를 쫙 펴시고 팔은 옆구리에 붙여주세요. 한 손은 주먹을 쥐고 한 손은 펴주세요. 이렇게 주먹 쥔 손은 손가락을 하나씩 펴주시고 펴진 손은 손가락을 하나씩 접어주세요. 자, 숫자를 세면서 같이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손가락 끝에 자극을 주는 운동입니다. 양손을 쫙 펴주세요. 엄지손가락에 다른 손가락들을 차례로 부딪혀 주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셀프 발 마사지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발은 우리 몸을 받쳐주고 지탱해주는 아주 중요한 부분으로 발바닥 각 부위가 신체 부위에 상응하는 반사구를 가지고 있어서 인체의 축소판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발 마사지를 하면 혈액순환은 물론 피로가 풀리고 여러 가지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되는데요. 발 마사지를 하실 때는 한 부위를 오 분 이상 하는 것은 좋지 않고 부드럽게 쓸어주듯이 하시면 되는데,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시면 최대한 부드럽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발 마사지를 하기 전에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면 근육이 이완되어 훨씬 좋습니다. 편안한 자리에 앉아서 발과 발목까지 로션을 충분히 발라주시고 왼쪽 발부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발 앞쪽 튀어나온 부분 사이의 움푹 들어간 부분이 용천혈인데요. 여기는 만성 피로가 있으시거나 혈액순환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여기를 마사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용천혈을 시작으로 아래로 쓸어주세요. 이 부분이 신장, 방광입니다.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쓸어주세요. 이제 발가락부터 아래로 내려갈 텐데요. 이 부분은 머리로 엄지발가락을 시작으로 발가락 윗부분을 풀어주면 머리가 맑아집니다. 그 다음은 발가락 기둥 부분을 각각 풀어주시는데요. 이 부분은 목과 눈, 귀가 좋아집니다. 엄지발가락 옆쪽 부분은 코로, 비염이나 축농증이 있는 분들은 여기를 많이 풀어주세요. 발가락 사이에 손가락을 넣어 쭉 풀어주세요. 그러면 혈액순환에 좋습니다. 엄지발가락 아래 통통한 부분은 갑상선이고 그 옆쪽은 승모근입니다. 밑으로는 폐, 기관지입니다. 이 부분은 왼쪽은 신장이고 오른쪽은 간이에요. 갑상선 아래 여기서부터가 위, 십이지장, 췌장 이런 소화기관으로 특히 당 수치가 높으신 분들 여기 췌장 부분은 많이 만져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발바닥 중안에 푹 들어간 이 부분은 장이라고 보시고 넓게 쓸어주시면 좋습니다. 발 뒤꿈치 부분은 생식선으로 피부가 두꺼우니 가볍게 주먹을 쥐어서 통통 쳐주시면 됩니다. 발바닥은 이렇게 끝났고요. 발등에 발가락 사이사이도 풀어주시고 복숭아뼈 주변과 아킬레스건 주변도 쓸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주먹을 살짝 쥐어서 발목 앞부분을 쓸어주세요. 여기가 림프절이라 독소 배출에 효과적이니 꼭 기억하셔서 풀어주세요. 매일 꾸준히 하시면 발이 가벼워지고 몸 전체가 활력을 찾으실 겁니다.